꾸밈은 나를 다시 일으키는 힘. 나이가 육십을 넘으면 삶은 어느 순간 속도를 늦춥니다. 해야 할 일도 줄고 사람을 만나는 횟수도 예전만 못하고 내가 세상 한가운데 서 있던 날들이 점점 멀어져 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가장 먼저 우리의 외모에서 시작됩니다. 언젠가부터 옷차림이 단순해지고 머리는 대충 묶어두고 화장은 굳이 뭐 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아주 작은 순간에 나는 이제 이렇게 살아도 되지 하는 마음을 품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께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꾸밈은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멋져 보이기 위해서 브랜드 옷을 입거나 화려하게 꾸미라는 말이 아닙니다. 꾸밈은 나를 존중하기 위해 아직도 나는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작은 행동입니다. 아침에 단정한 옷을 입고 거울 앞에 서보면 내 표정이 달라집니다. 그 작은 미소, 그 작은 자신감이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됩니다. 꾸미는 순간 아직 할 일이 있는 사람의 얼굴이 됩니다. 그리고 그 얼굴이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일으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는 더 중요해집니다. 몸이 아니라 태도, 멋이 아니라 존중, 젊음이 아니라 품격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하고 싶습니다. 육십 대 이후 무슨 일이 있어도 외모를 꾸미세요. 그 꾸밈은 당신을 사랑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일 장. 육십 대 이후 외모를 챙겨야 하는 이유. 외모는 메시지다. 우리는 평생 동안 수많은 사람을 만나며 살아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람들은 항상 우리의 말보다, 표정보다 먼저 외모를 보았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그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육십 대 이후엔 외모가 삶의 태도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신호가 됩니다. 첫 번째, 외모는 건강 상태를 말하지 않고도 보여준다. 육십 대 이후에는 눈에 보이는 정돈됨만으로도 그 사람의 생활 리듬과 건강 습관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옷차림은 규칙적인 생활을 의미하고 단정한 헤어는 스스로를 돌보는 힘을 보여주며 밝은 표정과 화사한 색감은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알려줍니다. 외모가 좋아 보인다는 건 남이 보는 기준이 아니라 내 삶이 잘 굴러가고 있다는 가장 쉬운 증거입니다. 몸이 아프면 외모를 챙길 여유가 없고 마음이 무너지면 거울을 보기도 싫어집니다.
그래서 외모를 단정히 하는 건 몸과 마음이 아직 살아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꾸민 사람에게는 사람이 모이고 대화가 생긴다. 육십 대가 넘으면 자연스럽게 인간관계가 줄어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단정한 어른에게 조심스럽지만 따뜻한 관심을 보입니다. 밝은 스카프를 두른 어르신에게 먼저 말을 걸고 깔끔한 셔츠를 입은 분에겐 존중감을 느끼며 잘 정돈된 분을 보면 품이 있는 분이구나 하고 마음을 열죠. 외모는 쉽게 말하면 나는 여전히 사회의 한 구성원입니다 라는 눈에 보이는 표지판입니다. 그 표지판이 밝고 선명할수록 관계가 더 부드러워지고 세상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집니다. 세 번째, 외모는 결국 나 자신을 바라보는 기준이다. 사람은 주변 사람의 시선보다 사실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아침에 아무렇게나 입고 하루를 보내면 이런 마음이 스며듭니다. 나는 이제 이 정도면 됐어. 나이도 있는데 뭘 더 신경 쓸 데도 없는데. 반면 정성스럽게 옷을 갖춰 입는 순간 내 안에서 아주 미묘하지만 큰 차이가 생깁니다. 오늘도 잘 지내보자. 나는 여전히 나를 돌볼 수 있는 사람이다. 내가 나를 놓지 않았다. 외모는 사소해 보이지만 나를 대하는 태도를 결정하는 시작점이 됩니다. 네 번째, 꾸밈은 존재감을 유지하는 행동이다. 노년기에 사람은 점점 조용해지고 자리도 한 발 뒤로 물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외모는 나를 다시 세상 앞에 세웁니다. 정돈된 외모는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나는 아직 여기 있습니다. 나는 여전히 나답게 살고 있습니다. 이 존재감은 스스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삶의 활력을 회복시키고 나이 들어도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을 지켜줍니다. 다섯 번째, 결국 외모는 삶의 태도입니다. 육십 대 이후 외모는 꾸밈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그 태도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존중하며 살겠다. 내가 나를 귀하게 대하는 삶을 선택하겠다. 나는 나를 버리지 않겠다. 외모는 이 마음을 드러내는 하루의 첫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이 남은 인생을 부드럽게 밝게 이끌어줍니다. 이 장. 꾸밈은 비싼 것이 아니다. 정성의 아름다움.
육십 대 이후에 우리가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나이에 뭘 꾸며, 비싼 옷도 없는데 그냥 있는 거 입지 뭐, 돈 들여서 꾸밀 필요가 있나? 근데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아주 간단합니다. 꾸밈은 가격이 아니라 정성이라는 겁니다. 첫째, 얼마짜리냐보다 중요한 건 어떻게 관리했는가. 비싼 옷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명품이 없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사실 육십 대 이후의 멋은 화려함이 아니라 정갈함에서 나옵니다. 다림질이 잘 된 셔츠 하나, 구김없이 말끔한 바지 한 벌, 몸에 편안하게 맞는 니트 하나, 깨끗하게 닦아둔 신발 한 켤레. 이 작은 정성이 사람에게서 풍기는 분위기를 바꿉니다. 사람들은 브랜드를 보지 않습니다. 그 옷에 담긴 정성을 봅니다. 둘째, 작은 디테일이 시니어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스타일을 만드는 건 크고 화려한 꾸밈이 아니에요. 아주 작은 것들입니다. 목을 환하게 밝혀주는 스카프, 반짝이지 않지만 깔끔한 귀걸이, 규칙적으로 정리한 헤어, 신발 굽에 먼지를 털어낸 손길, 자연스럽고 깨끗한 손톱. 이런 사소한 손길들이 모여 아, 이분은 자신의 삶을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하는 인상을 줍니다. 셋째, 비싼 옷보다 더 중요한 내 몸에 맞는 옷. 육십 대 이후 가장 흔한 습관이죠. 그냥 집에 있는 옷 아무거나 입는 것. 하지만 진짜 품격은 가격이 아니라 핏이 결정합니다. 어깨가 자연스럽게 맞고 소매가 너무 길지 않고 허리가 헐렁하지 않고 바지 길이가 적당하면 그냥 그거 하나만으로도 표정이 환해지고 걸음이 당당해집니다. 핏이 맞는 옷은 사람을 단정하게 그리고 우아하게 보이게 합니다. 넷째, 시니어에게 필요한 건 화려함이 아니라 정갈함입니다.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우리에게 맞는 스타일은 자연스러움입니다. 너무 진한 화장은 오히려 깊은 얼굴을 가리고 지나친 꾸밈은 나이와 어울리지 않고 억지로 어려 보이려는 스타일은 어색합니다. 반대로 깨끗함과 정갈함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고 아름답게 빛납니다. 정갈한 꾸밈. 그게 가장 품격 있는 꾸밈입니다. 다섯째, 꾸밈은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꾸며서 어디 가려고? 누구 보려고 꾸미냐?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꾸미는 건 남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오늘의 나에게 보여주는 얼굴. 그게 우리의 하루를 만듭니다. 나는 오늘도 나를 소중하게 대하겠다. 이 마음이 담긴 꾸밈, 그게 가장 아름다운 꾸밈입니다. 여섯째, 작은 꾸밈이 삶 전체를 정돈합니다. 정성은 한 곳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침에 옷을 단정하게 입으면 그날의 마음가짐이 달라지고 식사도 움직임도 말투도 조금씩 바뀝니다. 작은 꾸밈 하나가 나의 인생 전체를 밝게 움직이는 시작이 됩니다. 실전 체크리스트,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여덟 가지. 이제 지금 당장 따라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아침 오 분 정도 루틴. 얼굴에 수분크림, 머리 빗기, 손톱 점검, 옷에 먼지 털기. 딱 오 분이면 됩니다. 둘째, 옷 색상은 세 가지 톤만 기억. 베이지, 네이비, 파스텔. 이 조합이면 어떤 옷을 입어도 단정해 보입니다. 셋째, 옷 다섯 벌만 정성껏 관리하기. 많을 필요 없습니다. 자주 입는 옷 다섯 벌만 잘 관리하면 됩니다. 넷째, 몸에 맞는 핏 확인하기. 어깨, 소매 길이, 허리 여유, 바지 길이. 이 네 가지가 맞으면 옷이 절반은 성공입니다. 다섯째, 액세서리는 하나만. 스카프 하나, 귀걸이 하나, 브로치 하나. 하나만 하세요. 그게 가장 고급스러워요. 여섯째, 신발은 가볍고 탄성 있는 것. 신발이 편해야 얼굴이 편합니다. 일곱째, 향기는 비누향 정도로 무겁지 않고 깨끗한 향이 가장 품이 있어 보입니다. 여덟째, 일주일에 한 번 전체 점검. 옷 정리, 신발 닦기, 가방 손질, 헤어 길이 체크. 이 루틴이 꾸밈을 습관으로 만듭니다. 삼 장. 꾸미는 순간 표정이 달라진다. 나를 바라보는 눈빛의 변화. 사람의 얼굴은 참 신기합니다. 같은 사람이지만 마음이 조금만 달라져도 표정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곤 하죠. 그리고 육십 대 이후에는 이 표정의 변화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첫 번째, 거울 앞에서 달라지는 아주 작은 미소.
아침에 아무렇게나 입고 머리도 대충 묶거나 그냥 넘긴 채 거울 앞에 서보면 표정이 조금은 흐릿하게 보입니다. 피곤한 듯하고 의욕이 덜한 듯 보이죠. 그런데요, 옷을 조금만 정갈하게 입고 머리를 빗어넘기고 살짝 입술에 색을 얹은 뒤 다시 거울 앞에 서보면 그 순간 거울 속의 표정이 정말 달라집니다. 입꼬리가 아주 조금 올라가고 눈빛은 또렷해지고 아, 오늘 괜찮다 하는 미묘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 작은 변화가 하루 전체를 바꿉니다. 두 번째, 꾸밈이 걸음걸이와 말투까지 바꾼다. 사람은 자기 얼굴에서 힘을 얻습니다. 거울 속 모습에 만족하면 걸음이 자연스럽게 가벼워지고 말투도 밝아지고 표정의 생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자신에게 무심해지면 표정이 어두워지고 걸음이 느려지고 사람을 만나는 일이 조금씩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꾸밈은 단순히 겉모습을 꾸미는 행동이 아니라 몸 안의 에너지를 깨우는 행동입니다. 세 번째, 외모를 챙기는 사람에게는 존중하는 마음이 생긴다. 조금 더 전문적인 이야기로 들어가면 심리학에서는 이걸 자기존중감의 회복이라고 합니다. 옷을 단정히 입는 행동, 머리를 정리하는 행동, 자신을 돌보는 작은 습관들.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뇌에 나는 아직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메시지를 보내줍니다. 이 메시지가 반복되면 자존감이 올라가고 그 자존감이 다시 표정에 드러납니다. 표정이 달라지고 표정이 밝아지면 사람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달라집니다. 네 번째, 꾸미는 순간 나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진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바로 눈빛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눈빛은 그 사람이 살아온 시간과 그 시간을 대하는 마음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외모를 돌보고 정성스럽게 꾸미고 나에게 시간을 들이는 순간 그 눈빛이 바뀝니다. 부드러워지고 선명해지고 여유가 생기고 따뜻함이 묻어납니다. 이 눈빛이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고 존중을 받고 대화를 불러오고 관계를 다시 살아나게 합니다. 다섯 번째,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감각이 돌아온다. 꾸밈은 단순히 치장하는 게 아닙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는 순간, 아, 나는 여전히 나다 하는 감각을 되찾는 일입니다. 이 감각은 나이가 들어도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되는 삶의 원동력입니다. 꾸미는 순간 그 감각이 되살아납니다.
여섯 번째, 꾸밈은 나를 다시 세상 속으로 꺼내놓는 힘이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세상 뒤편으로 물러서게 됩니다. 하지만 표정이 밝아지고 눈빛이 살아나면 사람은 다시 앞으로 걸어 나옵니다. 세상과 다시 연결되고 관계와 대화가 다시 시작되고 삶의 활력이 돌아오죠. 그래서 꾸밈은 자기관리 그 이상입니다. 내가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방식이고 나를 다시 살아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힘입니다. 사 장 육십 대 이후 품격 있는 꾸밈을 위한 원리 다섯 가지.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무엇을 더해 꾸미기보다 무엇을 남기고 덜어낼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제 꾸밈은 외형을 번쩍이게 하는 일이 아니라 내 삶을 어떻게 바라볼지에 대한 조용한 태도가 되어갑니다. 이제 꾸밈이라는 단어를 조금 더 마음의 언어로 바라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 덜어냄의 아름다움. 조용히 비워낼 때 빛이 난다. 육십 대 이후의 꾸밈은 더 화려하게, 더 많이, 더 눈에 띄게 꾸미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게 필요 없는 것들을 조용히 내려놓는 순간 진짜 품위가 드러납니다. 색을 덜어내고 장식을 덜어내고 욕심을 덜어내면 얼굴에 남아있는 시간의 깊이와 온기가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나이 듦의 멋은 과함이 아니라 비움의 우아함에서 시작됩니다. 두 번째, 자연스러운 조화. 나에게 가장 잘 맞는 것들을 고르는 마음. 나이가 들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꾸밈은 누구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어울리는 것을 찾는 과정이 됩니다. 내 얼굴의 선과 내 체형의 리듬과 내 마음의 기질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순간 그 사람만의 고유한 분위기가 태어납니다. 꾸밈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나에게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것을 선택하는 용기입니다. 세 번째, 정돈된 아름다움. 작은 정성이 큰 품위를 만든다. 정돈된 옷차림은 돈이 드는 게 아닙니다. 큰 변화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매만짐, 한 번의 다림질, 흐트러짐을 바로잡는 그 작은 손길이 내 하루 전체를 따뜻하게 정돈해 줍니다.
육십 대 이후의 품위는 새로운 것을 더하는 데서가 아니라 내 삶을 곱게 정리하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정돈은 꾸밈의 가장 부드럽고도 강한 언어입니다. 네 번째, 삶의 리듬을 세우는 꾸밈. 나를 돌보는 마음의 박자. 외모를 챙기는 일은 단순히 머리를 손질하고 옷을 입고 거울을 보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건 하루의 리듬을 세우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오늘이 어떻게 흐를지, 내 마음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그 모든 박자를 아침의 작은 꾸밈이 정해줍니다. 꾸밈은 내 삶이 여전히 흘러가고 있다는 증거이자 나는 오늘도 나를 돌본다는 조용한 선언입니다. 다섯 번째, 세월을 받아들이는 품위. 나의 시간도 나의 꾸밈이다. 젊음은 사라질 수 있어도 세월이 준 깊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육십 대 이후의 꾸밈은 주름을 감추는 일이 아니라 나의 시간을 어떻게 아름답게 드러낼 것인가에 관한 질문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의 이야기를 받아들이고 나의 삶을 부드럽게 껴안는 마음이 그 어떤 장식보다 더 깊고 아름다운 품위를 만들어냅니다. 세월을 지우지 않을 때 세월은 가장 따뜻한 꾸밈이 됩니다. 오 장. 꾸밈이 일상이 되는 순간 인생의 리듬이 달라진다. 꾸밈이라는 건 한번 꾸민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의 리듬 속에서 조금씩 자리 잡는 행동입니다. 처음에는 귀찮다, 왜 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꾸밈을 습관으로 만들기 시작하면 놀랍게도 인생의 흐름 자체가 달라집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리듬 회복이라고 부릅니다. 삶의 리듬이 다시 살아난다는 뜻이죠. 첫째, 꾸미는 순간 아침이 달라진다. 하루의 첫 신호. 육십 대 이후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도 뭔가 시작하기 어려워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침에 딱 한 가지 작은 꾸밈만 실천해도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몸의 신호가 바뀝니다. 얼굴을 씻고 수분크림을 바르는 것, 머리를 정리하는 것, 옷을 한 벌 골라 입는 것. 이 작은 행동들이 뇌에게 이렇게 말하는 셈입니다. 오늘도 나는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다. 전문가들은 아침 꾸밈이 행동 에너지에 시동을 건다고 설명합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하루 전체의 톤을 결정짓는 큰 힘을 갖고 있습니다. 둘째, 꾸미면 집안의 분위기도 달라진다. 정돈의 감각이 살아난다. 신기한 사실이 있습니다.
외모를 정성스럽게 돌보는 사람일수록 집안도 더 깔끔하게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외모를 정돈하면 감각이 깨어나고 정돈된 상태를 좋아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공간도 정돈하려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정돈의 연쇄 효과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해서 꾸밈은 외모만 정돈하는 게 아니라 생활의 질을 통째로 끌어올리는 힘입니다. 셋째, 꾸미는 사람은 움직인다. 활동성과 건강이 살아난다. 육십 대 이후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움직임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옷을 단정히 입고 무언가를 챙기기 시작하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움직일 이유가 생깁니다. 산책을 나서고 시장을 보러 가고 가까운 카페에 가보고 사람을 만나고 외출 빈도가 조금씩 늘어납니다. 외모를 꾸미는 행동은 결국 외출이라는 새로운 행동을 만들어내고 그 외출은 활동성을 만들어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노년의 활력은 결국 나갈 이유를 만드는 데서 시작된다. 그 이유 중 가장 쉽고 강력한 것이 바로 꾸밈입니다. 넷째, 꾸밈 습관은 마음을 정리하고 삶을 정돈한다. 외모는 마음의 상태를 반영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외모가 마음을 이끌어가는 힘도 있습니다. 시니어 심리 전문가들은 이 부분을 특히 강조합니다. 꾸미면 마음이 단정해지고, 마음이 단정해지면 말이 부드러워지고, 말이 부드러워지면 관계가 안정되고, 관계가 안정되면 하루가 평온해집니다. 이 작은 선순환이 육십 대 이후 인생의 안정감과 만족도를 크게 높입니다. 말 그대로 꾸밈은 삶 전체를 정돈하는 첫 단추입니다. 다섯째, 꾸밈은 오늘의 나를 사랑하는 용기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면 그냥 편한 대로 살지 뭐. 이제 와서 꾸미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냥 있는 대로 살아도 되지. 하지만 삶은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를 어떻게 대하는가, 그 태도가 삶을 결정합니다. 꾸밈은 나는 아직도 괜찮다. 나는 나를 소중히 대하겠다. 라고 선언하는 용기입니다. 그 용기는 다음 한 걸음을 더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육십 대 이후 꾸밈은 자기관리의 최고 단계이다. 그리고 자기관리는 삶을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엔진이다. 작은 꾸밈 하나가 하루를 바꾸고 관계를 바꾸고 집안의 분위기를 바꾸고 마음의 상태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꾸미는 습관이 자리를 잡는 순간 인생의 리듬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달라집니다. 꾸밈은 나를 다시 살게 하는 작은 기적입니다. 이제 우리는 꾸밈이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충분히 알게 되었습니다. 육십 대 이후의 꾸밈은 젊음과 경쟁하려는 꾸밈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는 꾸밈도 아닙니다. 그건 바로 나는 나를 포기하지 않겠다. 나는 여전히 내 삶을 사랑한다. 는 데서 시작되는 작은 기적입니다. 작은 꾸밈 하나가 하루를 바꾸고 인생을 바꾼다. 오늘 옷을 조금 더 정갈하게 입고 머리를 차분하게 정리해보고 손톱을 깔끔하게 다듬고 은은한 향기를 더한 뒤 거울을 바라보면 그 순간 여러분의 표정은 이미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그 표정의 변화는 여러분의 하루를 움직이고 여러분의 관계를 다시 열어주며 여러분의 존재를 다시 세상 속으로 끌어올립니다. 작은 꾸밈 하나가 그 모든 시작이 됩니다. 나를 존중하는 마음이 품격이 되고 그 품격이 인생을 이끕니다. 사람은 자신을 대하는 태도만큼 삶을 살아갑니다. 정성스럽게 자신을 돌보는 사람은 삶도 정성스럽게 살아가고 품위 있게 꾸미는 사람은 품위 있게 하루를 살아갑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듯 꾸밈은 나를 존중하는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그 예의가 쌓이면 여러분의 삶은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인생 후반부의 품격은 누구나 만들 수 있다. 이제 더 이상 꾸밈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비싼 것도 필요 없고 유행을 따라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정갈하게, 깔끔하게, 부드럽게, 나답게 그 마음만 있으면 누구든 인생 후반부의 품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품격은 여러분의 표정에서, 걸음에서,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아름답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육십 대 이후 나를 위해 꾸미는 일은 절대 사치가 아닙니다. 그건 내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일이고 내 삶을 사랑하겠다는 다짐이며 나에게 보내는 작은 격려입니다. 오늘 하루 거울 앞에선 여러분의 모습이 조금 더 단정하고 조금 더 밝고 조금 더 당당하길 바랍니다. 시니어지혜는 여러분의 품격 있는 하루를 늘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품격 있는 인생을 응원하는 큰 힘이 됩니다.